저렇게 총을 쏘니 불도 나게 느꼈쥬. 아휴, 무슨 일이 났나?
이제 빨갱이들이 영락없이 다 몰살 당하게 생겼대요.
어떻게 된 일이야?
잘은 모르지만 숲이란 숲에 다 불을 질러버렸대요. 그러면 숨을 곳이 없어질 거 아니야. 아까 보니까 저기 석유를 뿌리고는 이놈의 총을 막 몇 총 막 막 쏘니까 세상에 확 하고 타오르는 게 아이고 속이 진짜 시원하더라고.
속이 시원하다고? 아니 자네는 미쳤나?
아유 이, 이 불은 좀 다르잖아요. 아유 내 욕심 같아서는 아주 그냥 이, 이 산을 그냥 모조리 그냥 불살라 버렸으면 정말 좋겠는데.
뭐라고? 아유 정말.
아이 이제 이곳에서 살긴 정말 지긋지긋해요. 우리도 끝술이나 또 정임이처럼 자리를 떠야지. 아이 이런 총구석에서 백년 있어봤자 고생문만 훤해요.
참 오는 길에 기덕 어머니 못 봤소?
아니요? 왜요?
아, 글쎄 국군에게 붙들려 갔어.
예? 아니 기덕 엄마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요?
아유 사실 따지자면 제가 없는 것도 아니지. 이장을 지냈으니까.
아이고 형님도 이장이야 대한민국 이상이지.
아이고 하지만 빨갱이들이 들어와서도 했지 뭐야.
아이 그 까닭만으로는 데려가진 않았을 거예요.
이때부터 산불은 점점 퍼지기 시작한다. 우편에서 점례가 급히 내려온다. 광주리에 흰 빨래가 들렸다.
우리 어머니가 붙들려 갔다고요?
그러게 말이야. 어서 가봐요. 뭐 소대장이 불렀다니까. 그저께 여기서 연설한 군인이겠지.
무슨 일일까요? 저렇게 불길이 솟고 비행기가 지저대고 아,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나하고 같이 갈까?
괜찮아. 저 빨래는 손 봐줘. 저 아래로 내려갔어요.
응, 어서 가봐. 어찌됐던 잘못했다고 빌어. 비는 죄인의 목은 못 뺀다니까. 응?
예, 예. 그럼 다녀올게요.
어디가 형님? 나도 갈래.
집에 있어요.
싫어, 따라갈래.
점례는 하는 수 없이 귀덕을 데리고 퇴장한다. 모두들 이 광경을 보더니 어이없다는 듯 혀를 찬다.
망할 것. 무슨 명절인 줄 아나 보지.
에휴, 그러게 사람은 속이 차야 하고 대나무는 껍질이 차야 쓸모가 있다니까.
아.
아유, 아유, 저기, 저기, 저기 불 좀 봐요. 어.
그래, 천지간에 하나밖에 없는 이 애미를 속여? 응, 이년아? 하고 많은 사람들.
중에 어? 이 애미를 속일 게 뭐냐?
어머니, 이제 말한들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니 도대체 어느 놈의 씨냐? 그 놈 이름을 대! 너를 이 꼴로 만든 놈이 그 놈이 누구야?
말할 수 없다니까요.
말할 수 없어? 아니 그 놈이 만석군의 아들이냐? 그 놈이 만석군의 아들이냐? 아니면 정승댁 대감이냐? 어서 말해. 이제 이렇게 되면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아유 아주머니, 아, 이 손 빨리 놔요. 오랫동안 앓고 난 사람한테 아 약을 못 주면 이렇게 매질을 하면 돼요. 아유 빨리 손 놔요.
저리 비켜! 이건 내 딸이 아니라 응? 왼수야 왼수.
아유 좀 참으세요. 앓는 아이한테 저렇게 그러면 안 되죠.
이년아 누가 이렇게 했어? 응? 어느 놈의 씨인데 이 꼴이 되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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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년아 아이고 이년아
사월이 어서 빨리 안에 들어가서 빨리 누워. 어서.
괜찮아.
아이 글쎄 어서 들어가라니까.
설마가 사람 잡는다더니 정말 나를 두고 하는 말이야. 어, 내 딸을 화냥년으로 만들고 내 신세를 이 꼴로 어떻게 하면 좋아. 아이고.
하며 땅을 치고 통곡한다. 동네 사람이 와서 최 씨를 부축하며 양씨 집으로 데리고 온다.
참아요. 참는 수밖에 없어. 아, 우린 이날 이때까지 밤낮 참고만 살아왔으니까 잊어버려.
아이고 이렇게 가슴이 아픈데 어떻게 잊어버려요? 나 좀 물 좀 줘요 물.
이때 좌편 한 길에 양씨 점례 사병 1, 2 그리고 귀덕이가 쫄랑거리며 따라온다. 사병의 한 사람은 석유통을 들었다.
어, 저기 기덕 어머니가 돌아오는구먼.
아유, 또 무슨 일이야?
그런 법이 어디 있어? 저 대밭이라고?
아니, 대밭이라니?
글쎄 저 뒷산에 있는 우리 대밭에 불을 지르겠으니 그리 알라는 거야.
네? 아니 그건 또 왜요?
여러 아주머니들도 잘 아시겠지만 앞으로 대대적으로 공비를 소탕하기 위해서는 공비들이 숨을 수 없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비행기에서 내려다볼 때 환히 보일 수 있어야만이.
그렇지만 저 대밭만은 안 돼요. 우리 조상 대대로 지켜온 대밭을 내 눈앞에서 불사르다니 그게 될 말이요. 차라리 나를 죽이고 나서 해요.
몇 차례나 설명해야 하겠어. 참 가세.
두 사람이 우편 헛간 쪽으로 가려고 하자 사병 일에게 점례가 길을 가로막는다.
가까이 가서는 안 돼요.
당신은 또 뭐야?
그 대박만은 태우지 말아요. 그걸 잃어버리면 우린 다 죽어요. 우리 식구를 살리려거든 대밭을 살려주세요. 네.
군대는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겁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군 전체의 뜻을 움직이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 저리 비키시오.
제발 소원이에요.
여보시오, 당신네 집에선 제사도 조상도 물어. 제발 우리 사정 좀 봐줘요. 내 아들이 팔아서 장사하겠다고 소를 때도 내가 싫다고 우긴 대밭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저리 비켜요. 어서 가.
안 돼요. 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
아이고 우리 집이 망한다. 우리 집이.
잠시 후 총소리가 연달아 일어나자 대나무에 불 붙는 소리와 함께 연기가 퍼져 나온다. 점례와 양씨는 넋나간 사람처럼 말없이 뒷걸음질 쳐나간다.